왔다 갔다 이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 봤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계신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그 인천 계양구 계양산 밑에 있는 그 농구장에서 축구 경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해주지.
우리 회원분들은 지금 모두가 지금 이제 축구 경기를 끝내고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가기 전에 모두 이렇게 모여서 지금 음료수를 마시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유성일 씨가
네, 감사합니다.
참 오늘 우리들에게 귀중한 선물, 책을 4권 선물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성일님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예, 책, 네, 천천히 읽으시고 다 읽으면 반납해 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부회장. <laughs>
조견호님이 우리 그 부회장님이신데, 견호님이 제일 먼저 여기 출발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한마디 좀 해주시고요, 견호님.
어딨어, 이거 봐.
예, 이제 그 조현병 있는 사람들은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하고 그 운동을 통해서 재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꼭 났어.
네, 우리들은 진짜 마음의 천사들이라고 저희들은 진짜 서로 다 알고 있고, 자, 우리 한마음 그 축구단
네, 한마음 축구단입니다, 저희들은.
아,
코치를 맡고 있는 이런,
김봉연이요.
네, 저기 한마디 해주시면 우리 또 힘이 되고 하니까 한 말씀
아,
몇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마음 축구단 와서 마음이 한마음이 돼서 병이 잘 치유되고 그리고 건강한 삶을 살고 남들에게도 유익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우리 그 진짜 김봉현 우리 코치님이 제일 훌륭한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봉사를 하고 살자, 아주 명언 같은 아주 훌륭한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오, 와, 잘한다. 자세가 나오네.
다음, 와, 우리 이민진 양이 예, 오늘 또 이렇게 축구를 하는 곳에 와가지고 농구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골. 네, 감사합니다.
한 말씀
네.
가슴에다 해가지고 가슴에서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서 같이 운동하고 그러니까 상쾌하고 함께 한다는 그 기분이 즐거운 것 같아요.
여자들 남자가 다. 그렇지, 가슴에다. 백분도 맞추는 게 더 쉬워.
네, 우리 이민진 양은 지금 현재 강원도 원주에서 연세 대학교에서 지금 무슨 과 전공하고 계시죠?
들어갔다. 오호, 안 가르쳐줘도 잘하네.
글로벌 행정학과요.
와, 글로벌 행정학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미진 양이 아까는 그 골잉을 한 골 넣었는데 또 들어가네요.
잘한다.
<laughs> 와, 자, 아, 이번에는 안 들어갔고, 자, 또 안
예.
아, 세상에.
들어갔습니다. 네, 안 들어갔습니다.
결국 나랑 똑같네.
자,
7대 7. 아니야. 아니야, 나도 더 넣을 수 있어.
어우, 계속해서.
잘한다.
와, 와,
오, 잘하네. 야,
이제 나 여자야.
미진 누나 농구 잘하시네요.
농구팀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게.
와, 이제는 한 말씀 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한마음축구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총무님 화이팅. 다음 우리 저기 감독님 한 말씀.
<laughs> 한마디씩 해주세요, 한마디.
네, 감독님.
인터뷰, 인터뷰.
아, 제가 감독직을 맡았는데 잘은 못해도 네, 열심히 할 생각이고 한마음 축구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내거 어디냐, 마스크.
감독을 뽑아주셔서 정세진
네.
감독.
씨 축구 회장님인데 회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진짜 네.
<laughs>
<laughs> 우리 저 박준수 님이 참 그 성실하고 계속 그 일을 하면서 우리 그 어깨동무에서 돈도 많이 벌고 지금 어머니께 아주 효자 노릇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호.
아니, 효자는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 저기 뭐야 예, 미정이하고 준씨하고 저 어머니께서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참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허. <laughs> 효자의 효자. 돈 벌어다가 어머니 용돈 드리는데 효자지. 예, 마지막으로 좀 어르신.
그리고 우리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제가 존경하는 우리 최현석 형님이 마지막으로 한 말씀 우리들에게 가르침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예, 최악이. 예.
<laughs>
<laughs>
형님 이렇게 보고 네.
안녕하십니까, 최현석입니다.
유튜브 했지.
저는 여기에 그 변화되어 가는 모습, 앞으로도 계속 변화되어 갈 거고 발전되어 갈 거고, 그거를 기록에 남기는 사진사로서 여기 자리에 서 있겠습니다.
오.
우리 앞으로의 무궁한 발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사, 사진.
감사합니다.
와.
네, 진짜 오늘 진짜 진짜 감동적입니다.
인터넷에 또 터지게 생겼네, 그거.
우리 한마음
인터넷에 다 유튜브로 퍼져서 다 소문나게 생겼네.
축구회가 전부 모여가지고 일심동체가 되어서 아름다운 그런 그 아름다운 조직이 되어서 이 사회에 봉사하고 또 서로가 이제 다들 건강 되찾아서 그 자기가 꿈꾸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길 마지막으로 제가 회장님으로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 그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제 조금 쉬다가 새로 올렸기 때문에 우리 저 민진 양에게, 민진 양 요거 그냥 누르면 되는 건가?
또 있어요? 끝난 거 아니에요?
네.
다 한 번씩 했어?
요거?
네.
요거?
네.
인터뷰 했나?